알잖아. 미지 내 첫사랑인 거.
남이 되어서야 알았다. 나의 가장 큰 천적은 나라는 걸.
사회는 공감과 위로의 한 회였던 것 같습니다. 나는 미지일까 미래일까? 저 역시 그랬더라고요. 나 자신을 사랑했어야 하는데 내 탓이다 자책하면서 스스로를 미워했던 순간들이 참 많았었습니다. 특히 미지가 동굴 속으로 들어가 버렸던 장면에서 너무 공감돼서 울고 할머니가 위로해주는 말에 위로를 받았던 그런 회차였습니다. 오 화에서는 호수의 따뜻한 말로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한 동시에 서로의 첫사랑임을 알게 된 미지. 미지는 호수 앞에서는 자신을 숨기지 못하는 미지스러움을 막 발산하게 되겠죠. 첫사랑이 날 좋아했다니 저라도 방방 뜰 것 같긴 해요. 저 같으면 그 자리에서 내가 사실 미지야 라고 얘기하고 사정이 이러저러해서 그랬다고 말할 것 같은데 아, 미지는 끝까지 비밀로 할 것 같습니다.
알았다고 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그런데 미지와 호수 이 커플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호수 앞에서만은 자꾸 미지스러움이 나타나는 미지, 자신을 숨길 수가 없죠. 미래라고 생각하는 미지에게 감정이 자꾸 나타나는 호수. 그런데 이렇게 미지스러움을 뿜어대는 미지를 보면서 호수가 뭐 느끼는 게 없을까요? 옛날에도 이 두 자매 서로 역할 바꾸기를 했다는 것 알잖아요. 이 정도로 어, 떠먹여줬으면 호수가 눈치를 채야 할 것 같은데 저는 그 예전부터 얘기했잖아요. 호수가 미지인 거 아는 것 같다고요. 특히나 미지가 자책할 때 확실히 미지 잘못 아니야 라고 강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 눈빛이 네 잘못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고등학교 때 상처가 많았던 호수가 미지의 그 마음 씀씀이와 밝은 모습에 반했는데 미지가 자신을 위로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몰라봤을까요? 배려심이 많은 호수는 이유가 있겠거니 하면서 모르는 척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번 화에서 정말 소름 돋는 장면이 하나 있었죠. 미지 엄마가 호수 엄마에게 아무리 내 자식이라도 남의 자식 같을 때가 있다라는 의미로 한 어쩔 때 보면 남의 자식 같아 라고 말을 했을 때 호수 엄마가 미지 엄마를 쳐다보는 날카로운 눈빛. 이건 단순히 기분 상한 게 아니라 어딘가 정곡을 찔린 듯한 반응 같지 않나요? 미지 엄마가 뭔가 눈치를 챈 건가 하고 이렇게 쳐다보는 눈빛으로도 보이고요. 호수와 호수 엄마 사이에 어떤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의미에서 놀라는 반응이었을까요? 호수 엄마는 체면을 중요시하고 좋은 사람, 잘 챙겨주는 사람, 무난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지만 그렇게 긴밀한 인간관계를 맺지 못하는 어떤 그런 컴플렉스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동창회 버스에서도 미지 엄마가 자신의 옆자리에 앉지 않고 스쳐 지나갔을 때의 실망감, 외로움. 그건 호수 엄마가 늘 느꼈을 감정이 아니었을까요? 정성껏 해서 다가가도 어느 순간 늘 혼자인 것 같은 마음. 하지만 아들 호수와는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동창들 앞에서 아들이 자신에게 실직했다는 사실을 숨긴 것이 밝혀지는 순간 호수 엄마는 아들과의 관계에서조차 실패했다는 생각에 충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아들 호수조차 자신에게 거리를 두는 건가 하는 자괴감에 빠져있을 때 미지 엄마가 던진 내가 키워도 남의 자식 같더라 라는 말은 자신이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정을 주고 챙기고 다가가도 결국 사람의 마음은 얻지 못한다는 호수 엄마 자신의 내면의 컴플렉스를 건드린 말이 된 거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날카로운 반응을 보였을 수도 있어요. 이 드라마 속 모든 인물들, 미래와 미지뿐만 아니라 미래의 미지 엄마, 할머니, 호수, 그리고 호수 엄마, 심지어 이충구 변호사까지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거나 부족하다고 여기고 그 감정을 감추기 위해서 다른 것으로 덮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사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치유되지 않는 상처, 감추고 싶은 나의 컴플렉스, 그냥 시간이 흐르니까 무뎌졌을 뿐인데 그걸 괜찮아졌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날들. 하지만 어느 날 익숙한 소리나 낯선 냄새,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그 무뎌진 상처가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곤 해요. 나와 같은 우리 이야기. 그래서 이 드라마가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위로를 받은 하루셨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스토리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